아, 진짜 뭔 갑자기 회의야. 아, 저도 그러게 말이에요. 아니, 갑자기 회의라니. 난 좀 잘 안 돼. 이제 스무트도 나이도 먹었고 루나캐터도 나이가 먹었으니까 지들끼리 살 수 있는 사회 해결 방안을 만들기 위해서 모였대요. 안 오던 비행기 나라까지 오는 걸 봐서는 진짜 스케일이 큰 회의, 진짜 진심으로 하는 회의인 것 같기도 하고요. 회의야. 그냥 진짜 진심으로 하는 회의인 거 맞아. 아, 블루. 오늘은 적점이 올 날씨인데. 12시간 후. 아, 진짜 언제 끝나? 아휴, 한 아직 5시간 남았을걸요? 아, 그래? 아, 지금까지 언제 끝나? 아, 사부님, 저 따라오세요. 아, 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제가, 아니, 사부님이 딱 마법으로, 아, 이미 회의장이 난장판이 됐네. 일단은 사부님의 마법으로, 아, 제가 마법으로 블루를 몰래 빼갈게요. 마침 저기에 딱 떡하니 맛있게 뺏어갈 확률이. 아니, 아무튼 제가 명령화. 아! 아! 이거 뭐야? 아, 뭐야, 너희들 누구야? 아, 나야. 아, 그래? 아, 회의 너무 재미없어. 지겹더라고. 아우, 진짜. 그렇긴 해. 나 지루해 보였어. 지루해 보여, 진짜. 아, 그리고 적점도 안 나오고. 그래갖고 마법 주문은 거의 다 끝났는데, 아니, 내일 적점이 올 날씨야. 적점? 적점이 올 날씨라고. 내일 적점이 오면 회의장은 난장판이 될 텐데, 아직 내일까지 회의를 할 확률이 있다구나. 아이, 5시간 뒤에요. 아, 그래. 아무튼 적점이 온 후를 대비할 날씨, 대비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집 안으로 내보내야 돼. 아, 진짜. 그때 뭐였지? 그때 우산깨비. 우산깨비 때도 진짜 난장판이었는데 뭐야. 아휴. 일단은 됐고, 적점이 올 해결 방안을 생각해보자. 메이카키사. 내일 아침. 아, 비켜줘 들어갈게요. 아. 그럼. 자, 아이, 사부님 나오세요. 아, 맞다. 나 나와야지. 아, 아니야. 나 말 한마디로 이렇게 되냐, 어떡해. 우리들도 자고, 쟤네들은 자고, 넌 누구니? 얘네들은 뭐. 아휴. 암튼, 지금 나 말 한마디로 다 이렇게 회의장이 난장판이 됐어. 암튼, 일단은 우리도 안쪽에 있어야 돼. 진짜 적점은 그냥 차원이 다른 요괴야. 차원이 다른 요괴? 어. 아, 코맹맹이. 아, 난 좀 쉬어야 되겠다. BQ. 그것도 마법인가? 암튼, 그래도 우리는 적점 요괴가 강한 만큼 우리도 강력해졌으니까 상관이 없을 거야. 하, 잘해보자. 일단은 우리는 몰래 투명인간, 투명처럼 만들어야지. 투명 그거 알지? 마법 주문? 당연히 알지. 넌 알지? 어. 하나, 둘, 명투. 명투. 하, 겁쟁이 녀석. 어! 그렇게 밤. 아, 잠깐만요. 아직이요. 아우, 무서워라. 아우, 얘네들은 다 어디 있는 거야? 아이, 깜짝이야. 짜자잔. 아, 뭐야, 뭐야, 뭐야. 야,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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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아, 뭐야? 진짜 그냥 랩만 하고 있는데도 지금 저렇게 사람들을. 아, 내가 말했잖아. 차원이 다른 욕이라고. 아니, 그런 그냥 차원 자체가 다른데? 아주 유니버스가 다른. 아, 좋지, 주주차차 내 눈을 바라봐. 넌 행복해질 거야. 내 땅 간다. 야, 우와, 뭐야, 뭐야, 야, 야, 부시지 말고 워워해. 아주 잔자, 잔자. 우와! 도와줘요! 넘버원! 주문을 뭐 있을까? 언정, 언정, 안정! 안정! 방어샷! 독사를! 아니, 없어졌어! 아니, 없어져. 아, 추, 치, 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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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차, 추, 차. 위험하다. The emergency, the emergency. 아, 아이씨, 빗나간. 으아! 아, 잠깐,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아, 미쳐 날뛰고 있어, 지금. 아, 씨, 깜짝이야. 아, 누구세요? 아, 씨, 3단이면. 아, 아씨! 아, 몰라, 몰라. 어, 내 집! 집살. 짜잔. 아, 씨. 사부님! 사부님! 짐살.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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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진짜 내 진짜 겁나 약하구먼. 동살. 아니, 저 그냥 마인크래프트 투척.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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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뭐야, 뭐야, 왜 그래, 왜 그래? 자, 제 앙비 아니야? 으아, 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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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 압력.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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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아니. 조여, 아, 진짜, 씨. 얼빙. 불글자. 달아날주. 어, 어떡해. 차원표. 차원표.